인덕재가 노인복지와 함께하는 초복 삼계탕 나눔해드리기.
초복을 맞이하여 인덕재가 이용자 어르신들 댁에 삼계탕을 전달드렸습니다.
반갑게 맞이해주시는 어르신들, 무더운 여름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네요.
지치기 쉬운 여름철 어르신들의 건강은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가 책임집니다.
항상 챙겨줘서 고마우시다는 우리 어르신들, 먹느라 바쁘니 말 걸지 말라는 농담도 건네십니다. 지켜보는 복지사도 기운이 솟아납니다. 어울릴 반찬까지 미리 준비해놓고 복지사가 삼계탕 가지고 오기를 기다리셨나 봅니다. 웬만한 맛집보다 인덕재가 삼계탕이 맛나다는 어르신들. 까다로운 입맛에도 합격!
많이 하러 왔네요.
네, 어, 어르신 덥다고 이렇게 삼계탕까지 해주고, 어, 다른 데는 이런 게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삼계탕까지 해주고 닭도 모자라고 이렇게 전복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네요.
네.
그리고 대추에 아까 보니까 인삼에 인덕 제가 노인복지센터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응? 영양가 있는 죽을 줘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이렇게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인덕재가 노인복지센터 화이팅! 어머니 같이 화이팅!
어, 화이팅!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는 항상 어르신과 함께하겠습니다.